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최마태입니다. 자, 오늘은 작가 초대석이에요. 초대를 드렸습니다. 초대를 드렸다기보다는 제가 초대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아, 그쵸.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강상욱입니다. 지금 코지그래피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고, 어, 스튜디오 원픽 이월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왜 이렇게 끊어지게 말하지?
자, 어, 저랑 나이가 같고요.
네.
생각보다 저랑 나이 비슷하신 분이 많아요.
이제 우리 나이대가 세상에 오고 있어서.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사진을 배우신 과정 어떻게 되세요?
어, 사진은 뭐 처음 시작하게 된 거는 이제 초등학교 때 사진 심리 상담이라는 걸 봤다가 이제 똑딱이 필름 카메라로 시작하게 됐고, 그렇게 계속 흥미를 가지다 이제 중학교 때부터 이제 시에서 운영하는 사진 동아리 같은 거 하다가 고등학교를 지금은 과가 사라졌지만 안양예고에 이제 사진영상과를 진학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대학교도 그렇게 사진과를 가서 사진을 공부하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사진업으로 <laughs> 오게 되었습니다.
진짜 정통이네요. 정통파.
아, 그쵸. 전통파라면 전통파라 할 수 있죠.
그럼 사진학과를 추천하시나요?
어, 이게 막 요즘 근데 사실 사진 전공을 안 해서 사진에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막 아, 무조건 사진 하려면 사진과 가야 돼 이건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았던 편이어가지고 사진학과에서 어, 그러니까 좀 완전 베이직한 거부터 베이스를 좀 어, 기본기를 좀 정확히 배우고 싶다 하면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가서 나쁠 건 없다 권장해드려.
음,
근데 이게 사진과를 간다고 막 무조건, 그러니까 어쨌거나 가서의 태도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이걸 공부를 진짜 하고 싶은 사람이 갈 때랑 어, 무슨 과 가지 하고 사진과를 갈 때랑 느낌이 많이 다르니까.
아, 맞아요.
네, 전 열심히 했거든요.
음. <laughs> 그럼 사진학과에서는 뭘 배우나요?
그때 와서 이제 책을 쭉 봤었는데, 어, 일단 일 학년 때는 거의 흑백 필름 위주로 해가지고 이제 필름 자체는 디지털 파일이랑 다르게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거의 일 년 동안 필름 베이스로 수업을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노출을 보는 눈이 생기고 이제 중간 농도를 보는 눈이 생기면은 이 학년 때 이제 디지털 수업을 가면서 조명이랑 대형 카메라 번갈아 가면서 배우고, 왜 이렇게 그렇게 그윽한 눈빛으로 <laughs> 그렇게 배우고 이제 삼 학년 때 좀 더 이제 이 학년 때 베이직한 디지털이랑 이제 기본적인 노출을 보는 눈을 길렀으면 삼 학년 때 그걸 활용할 수 있는 좀 심화된 뭐 이제 인물이나 뭐 이제 컬러 암실, 이제 컬러 보는 수업 뭐 하고 이제 포토샵 이제 뭐 기본적인 영상 이런 걸 배우고 이제 사 학년 때 그걸 배운 걸 종합해서 자기가 정한 주제를 가지고 졸업 전시를 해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이제 퇴출당하는 <laughs> 그런 시스템이죠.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근데 사진을 업으로 하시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난 사진으로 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뭘 핵심적으로 배워 나가야 하는가?
아, 제일 중요한 어, 제 기준에서는 이건 약간 확실하게 말하는 거는 포트폴리오?
음.
맞아. 근데 막 가끔씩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도 어, 사진으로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 하는데 준비된 게 없이 그 말을 <laughs> 하시는 분들이랑 작업을 진짜 막 밥 먹듯이 하시면서 그런 질문하시는 분들 보면은 나중에 인스타 팔로우하고 보면은 결국 진짜 작업이 좋아서 계속 포트폴리오 쌓았던 분들이 이쪽 업계에서 그래도 일도 많이 하고 네, 잘 지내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그걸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준비를 완벽하게 해서 하나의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나은지, 아니면은 그냥 일단 급찰해서 많이 해서 하는 게 나은지, 어느 쪽이라고 생각하세요?
음. 전 사실 근데 포트폴리오는 완성이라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쌓고 나다 보면은 뭐 이제 포트폴리오 사이트라든지 뭐 에스엔에스 통해서 계속 업로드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과정에서도 이제 클라이언트가 생기고 일이 들어오면 일을 하면서도 이제 뭐 새로운 톤도 연구가 될 거고 이제 보정술도 좀 바뀔 거고 라이팅을 쓰는 법도 계속 연구를 하게 되니까 그러면서 일이 점점 자연스럽게 확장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너무 재미없게 말하나요?
아니요, 너무, 너무 좋은데? 그러면은 좀 많이 하는 게 좋다 인가요?
어, 전 꾸준히, 꾸준히.
꾸준히? 완벽하게 했을 때를 한 달에 하나, 많이 하는 거 일주일에 세 번, 그래서 한 달에 열두 번이에요.
아, 네.
그럼 뭘 선택할 것 같아요?
전 그럼 많이 하는 걸 좀 선택할 것 같아요. 만약 초기라면? 음. 왜냐면 이게 어쨌거나 좀 러프하게 작업을 하더라도 그 양이 쌓이다 보면은 이제 내 기술이 더 늘어나고 러프한 작업이어도 남들이 봤을 때 러프하지 않은 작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스킬이 늘어날수록. 뭐 질도 당연히 중요한데 양이 늘어나면 질이 자연스럽게 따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많은 분들이 질을 찾아가지만 결국은 양대로 해라 하더라고요.
음, 음, 그쵸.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 말 듣고 깜짝 놀랐어요. 보통 이제 원탑인 분들은 질을 선, 선호하신 줄 알았거든요.
음, 아, 좀 약간 질파. 그쵸. 어, 근데 그분들도 어쨌거나 양이 많으니까 그 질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그니까 인물 사진 위주시죠?
네. 네, 보통은 이제 인물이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물 사진 촬영할 때는 뭘 어떻게 해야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어, 저는 일 순위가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되게 많은 작가님들도 방송 보니까 같은 말을 했는데, 어쨌거나 인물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했는지 알아야지 뭐 direction 줄 때도 편하게 말을 하고, 이제 그 사람 성향에 따라서도 뭐 하나하나 잡아줘야 될지 아니면 내가 주제어만 던져줘도 표현할 수 있는 모델인지 일단 그거 파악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촬영에 대한 컨셉을 모든 스텝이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 과정 때문에 그런 중간 미팅 과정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은 소통이다.
그쵸, 소통이죠.
그럼 이순위는 뭐라 생각하십니까?
이순위야 함께하는 스태프들?
<laughs> 다 같은 말이지 않나요?
아, 그 삼순위는?
삼 순위요? 몇 순위까지 있나요, 혹시? <laughs> 그걸 좀 알아야 될것 같아요. 삼 순위는 컨 아니다, 삼 순위? 컨셉이 사실 앞에 소통이랑 같은 거니까. 어, 왜 이렇게 질문이 어렵죠? 삼 순위, 잠시만. 삼 순위, 네.
그러면은 보기를 드릴게요. 기술.
기술.
기술이라고 하면은 카메라 기술, 두 번째는 뭐 조명 기술, 세 번째는 로케이션 능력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의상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겠고, 철학적인 메시지 뭐 이런 걸 수도 있고.
음. 톤으로 할 것 같아요, 그러면.
톤?
네, 네.
톤? 어느 톤인가요? 그 톤이?
어,
내 세, 컬러의 깔?
그쵸.
음.
자기의 색감? 저도 아직도 계속 연구 중인데 이게 나만의 색감을 찾기에는 지금 너무 많은 이미지들이 나와가지고 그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좀 독보적인 그런 나만의 작업을 하고 싶은데 항상 고민이죠.
음.
<laughs> 계속 연구 중이고.
근데 그거는 평생 <laughs> 평생 할 피카소도 평생 생각했을걸.
그러니까 평생 고민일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쵸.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작업은 쉬면 안 된다는 게 할 때마다 다른 톤이 나오니까.
맞아. 전 요즘 생각하는 게 뭐냐면 나만의 톤은 없다
음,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는 게, 왜냐면 이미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미 다 있는데 이거를 나에게 맞는 게 뭔지를 찾는 게 주, 중요하다.
제가 그래서 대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 그 디지털 교수님이셨는데 레퍼런스 세 개를 섞으면 제게 된다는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어, 약간 그것도 요즘 와서 되게 많이 생각하니까 세 개의 톤을 두고 거기서 좋은 요소들만 뽑아오면은 새로운 톤이긴 한데 이제 그마저도 이제 이미 존재했던 톤이 되는 세상이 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한 다섯 개를 섞어볼까.
<laughs> 역시 질보다 양이군요.
아, 그렇죠. 양을 양이 많아지면 질이 좋아지니까.
음, 저도 맨날 고민하거든요. 어, 내, 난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아요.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평생 숙제지 않을까.
네. 뭐 사용하시는 카메라랑 렌즈 무엇인가요?
소니 알파 원이랑 알포 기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렌즈는 G마스터 칠공이백 투, 이사칠공, 그 다음에 백삼십오 밀리미터. 필름 카메라는 콘탁스 티투를 사용하고 있죠.
와, 나 티투 살려고 했는데 진짜
아, 티투 이제 못 사요, 비싸서. <laughs> 더, 더 비싸던데 최근 신문에서 봤을 때.
백오십인가? 백육십인가 하나? 이백인가 하나?
근데 어, 그러니까 이삼백 사이더라고요.
티쓰리가 삼백까지 갔고.
근데 제가 삼십만 원에 샀었는데 옛날에.
아, 나 미쳤다.
그때 한 열 개 샀어야 됐어.
그니까 티쓰리는 지드래곤이 쓰자마자 바로 탁 떡상했고, 그 다음에 티투도 알아서 올라가더라고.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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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게.
<laughs> 그리고 티투가 그 스파이더맨 여자친구가 쓰시더라고.
네. 어? 아!
젠, 젠다야?
아, 영광이네요.
쓰시더라고. <laughs> 이 카메라가 사진 생활에서 중요하시나요?
어, 이거는 물어보면 장비가 중요하냐라는 질문을 받으면 장비가 중요하다고는 말을 못 하겠는데 장비가 편하게는 해준다고 말을 해요, 저는.
음, 맞아.
아, 약간 어쨌거나 이제 뭐 에이아이 포커스 같은 게 모든 이제 카메라들에서도 조금씩 연구를 하고 있고, 초점 부분에서 사실 DSLR 쓸 때보다는 찍을 때 편해진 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편하고.
훨씬 낫지. 중요하지 않다가 영이고 중요하다가 십이면
네.
육, 칠 사이 육 점 오 점 하겠습니다.
아, 좀 중요한 편이다.
그래서 조금은 그래도, 그러니까 이제 요즘 톤 같은 작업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그 다이나믹 레인지가 사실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이제 내가 원하는 톤을 만지기 위해서 뭐 밴딩이 좀 덜 생기던가 아니면 컬러 노이즈를 좀 억제하기 위해서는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신기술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사진을 찍을 때 나만의 무기가 있다면?
아, 저만의 무기요?
뭐 클라이언트가 왔어요. 클라이언트 와가지고 아, 이 스튜디오 <laughs> 어떻게 눈청스러웠나요?
능청스러움? 어, 저는 일단 최대한 친해지는 게 목표예요. 미팅할 때부터 촬영, 일단 촬영 오면은 먼저 다 인사하고, 그리고 저는 좀 이제 처음 보는 모델이면은 메이크업 할 때 옆에서 계속 떠들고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음.
약간 어쨌거나 찍는 사람이랑 찍히는 대상이랑 편해져야지 촬영할 때 그 작업물에 시너지가 더 난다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스타일이 너무 다른 것 같다, 다른 사람마다. 어떤 사람 분은, 어떤 분은 모델이랑 얘기 안 하고 촬영만 딱 한다
맞아요. 네. 아, 맞아. 근데 그건 스타일의 차이인 것 같아요.
분도 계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친해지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긴 하거든요.
음,
그래야 사진 잘 나오는 것 같다, 같아가지고.
음.
사진 생활 엄청 오래 하셨잖아요. 배움 자체가 엄청 오래 하셨잖아요.
아, 그죠. 오래 배웠죠.
여기 배워오면서 쌓인 자신만의 사진 철학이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자신만의 사진 철학이 있다면?
글쎄요, 너무 많, 사진에 대해서 너무 많은 생각을 많이 했어가지고.
이 철학 때문에 나의 사진 스타일이 바뀌었다, 혹은 작업 방식이 이 순간부터 바뀌었다는 게 있, 있었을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사람들이 사진 퀄리티에 목을 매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일반, 일반 분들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었거든요.
음, 아, 그게 철학으로. 음,
내가 우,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다이나믹 레인지가 작, 작아가지고 표현이 다 안 되는데 그냥 일반인 분들은 그냥 어, 오케이?
아, 그렇죠.
뭐 이것도 그럴 수도 있고, 혹은 뭐 아니면 앙리 까르티에 브레송의 철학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로버트 카파가 말했던 다가가지 않아서 뭐 그런 것도 있고, 이런 철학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음, 네. 저는 앞에서 계속 반복되는 말인데 커뮤니케이션이지 않을까. <laughs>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제일 많이 하거든요. 어제가 인물 찍는 작가다 보니까.
음.
그리고 방심하지 말자, 내 작업에.
음.
안도하고 어, 너무 간지나, 이건 레전드다, 이런 순간 더 이상 발전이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음. 그럼 목표는 뭐예요?
아, 이 목표가 동갑이잖아요, 저희가. 이제 이십 대 마지막 후반.
네, 이제 이십 대 후반.
<laughs> 아, 마지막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 그쵸. 이십 대 막바지를 달리면서 목표는 되게 많은데, 글쎄, 제, 제 삼십, 삼십이 너무 궁금하다고 해야 되나? 삼십 안에 막 이루고 싶은 거 있잖아요. 막 금전적으로도 이루고 싶고 명예적으로도 이루고 싶고 이런 건 되게 많은데, 포토그래퍼로서 사람들이 제 이름을 좀 더 많이 알게 되는 게 일단 당장의 목표이지 않을까.
혹시 소개해주고 싶은 사진 있으세요?
소개, 제가 소개하고 싶은 사진이요? 저는 어쨌거나 지금 상업적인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개인 작업으로 계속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 저희 어머님 사진이 있거든요. 어머님이 이제 캐나다에 이민을 가셔가지고 그때 제일 오래 못 본 게 삼 년이었고, 이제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주기로 한 번씩 뵈는데, 그때마다 이제 흑백 필름으로 찍었던 사진이 있는데, 그 작업이 그래도 저한테는 좀 제일 의미 있는 아직까지는 그런 작업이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제목도 일 점 오 years.
내가 이제 이게, 이게 사진가지. <laughs>
<laughs> 그래서 개인전 할 때도 그걸로 전시를 했었는데 오히려 제가 상업적인 일보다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어, 감상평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직접 상업으로 뛰고 계신 분이잖아요.
아, 그쵸.
사진을 이제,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은 그걸 정말 궁금해하세요. 사진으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질문 많이 받지 않으세요?
네, 많이 봤는데 저는 그냥 에스엔에스에 작업물을 계속 올리려다 보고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여러 사람이 만날 거 아니에요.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나 헤어스타일리스트, 뭐 스타일리스트, 뭐 모델 이런 분들이 같이 작업을 해서 좋은 작업이 나오면 각자 이제 포스팅도 하고 이제 내 인스타에도 당연히 올리고 하다 보면은 어느 누, 누군가의 클라이언트는 그 작업물을 보고 어, 이 작업이 좋다 해서 그렇게 일이 자연스럽게 연결돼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됐어가지고. 그쵸, 이것도 계속 보면 똑같은 말 하는데 작업을 많이 해라.
아, 결국 양이구나.
아, 질도 좋아라.
양인데 어느 정도의 퀄리티는 보장이 되어야 한다.
네. 근데 이게 아까 마태님이 말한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보다 퀄리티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던 문맥이 여기서 적용이 또 되지 않을까요? 양의 중요성도?
음, 될 수 있다.
저도 이제 제가 했던 작업들 중에서도 아쉬운 작업들이 많긴 했었는데 그래도 누군가는 그 작업을 좋아, 보고 좋아가지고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사람들의 눈은 너무 다양하니까 이 작, 어, 꼭 이 사진이 나쁜 사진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진이 없는 것 같아요.
사진을 대할 때 태도도 궁금해요.
아, 이건 근데 진짜 구에서 십 년 정도의 과정을 봤을 때 크게 사 분기로 계속 바뀌었던 것 같아요.
기승전결이 있네요.
아, 네.
<laughs>
처음 사진 했을 때는 아, 나는 사진으로 사람을 치유해주는, 왜냐면 제가 사진 심리 치료를 받았으니까 약간 그런 예술 심리 쪽에 사진을 하고 싶다라고 가면서 진행을 해오다가 고등학교 때는 어, 나는 내 작업을 하는 파인 아티스트가 될 거야 하다가 대학교 때 파인 아트도 하고 싶은데 상업도 하고 싶어 이렇게 하고 졸업을 하니까 그래, 일단 상업을 해야지.
아,
<laughs> 아, 왜냐면 이게 중요한 게 어제 개인 작업도 비용이 들어가는 과정이잖아요. 내가 투자를 해야지 그 작업의 퀄리티도 높아질 수가 있고 내가 이제 구현하고 싶은 것도 어쨌거나 금전적인 거랑 연관이 되다 보니까 내가 일을 해야지 내가 하고 싶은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사진을 오랜만에 찍고 싶어. 일단 캐나다를 넘어가야 되잖아요.
네.
어, 넘어가는데 뭐가 들겠어요?
돈이 들죠.
그쵸. 똑같은 거죠. 또 이제 어머님 오랜만에 만나고 하는데 용돈 안 드릴 수도 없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그쵸. 그게 어쩌면 그런 모든 과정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일단 일을 하고 일로 돈이 쌓이면 내가 하고 싶은 작업을 하는 건 약간 나한테 주는 보상? 보상 심리처럼 하는 것 같아요.
상업 사진을 할 때는 백 퍼센트 클라이언트한테 맞추나요?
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일단은 최대한 클라이언트한테 맞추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왜냐면 어쨌거나 저는 고용된 입장이잖아요. 근데 이제 미팅을 하고 이야기를 듣다가 내가 봤을 때 너무 위험한 도전이거나 말씀하신 대로 나올 것 같지 않을 때는 이제 말을 하죠. 어, 이거는 근데 뭐 정 원하시면 해드릴 수는 있는데 어, 이 방향보다 이 방향이 좋지 않을까요? 하고 이제 스튜디오 촬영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바로 세팅 바꿔서 두 가지 옵션 보여준 다음에 이거가 요청하신 이미지인데 저는 이 이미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어떠세요? 이러면은 보시고 어, 한 그래도 팔십 퍼센트는 어, 이게 더 좋은 것 같네요 하고 다시 가시죠.
음.
아, 나는 그 채널 보면서 핸드폰을 계속 보길래 메시지 하시는 건가 했는데 질문지가 나와서
제가 딴청 부리는 거 아닙니다.
네네.
딴청 부리는 거 아니에요.
다 메모지에 질문을
메모 <laughs> 질문이 있습니다. 질문. 이게 폰의 단점이에요.
아, 여기 이렇게 세워놓고 차라리.
패드로 하면은 세워놓거나 이제 패드로 하면 하는데 폰 하면 이제 딴짓 한다.
그렇죠. <laughs>
예술 사진과 상업 사진이 있잖아요.
네.
본인은 어떤 쪽인 것 같아요? 예술가, 이게 사진하는 사람들의 타입은 저 세 가지가 있다고 보거든요.
음. 아,
기록가 타입, 상업가 타입, 예술가 타입이라 봐요, 저는. 물론 끝에 가면 다 혼합되겠지만 이게 어떤 식으로 사진을 대하는가에 따라 다를 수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또 예술사진 수업을 들을 때 들었던 인상 깊은 말이 있는데, 아, 나름 사진과에서 좋은 걸 많이 배웠네요. 막 예술에 대한 정의가 사실 딱 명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뒤샹의 샘 작품처럼 어, 이건 내 작품이에요 하면 그게 예술 작품을 인정을 받기도 하니까, 정말 잘 찍은 뭐 광고 사진이든 뭐 인물 사진 보면은 감탄사처럼 와 예술이다 약간 이런 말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럼 그것 또한 예술이 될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수업 때 그 말 듣고 아, 그런 개념이면 진짜 상업사진과 순수사진의 경계를 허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걸 허문 사람이 진짜 대단한 작가가 아닐까. 약간 그래서 그때도 목표가 아, 나는 그럼 상업과 순수를 넘나드는 작가가 되는 게 내 목표야 약간 이러고 있는데, 지금도 계속 공부 중이죠. 그걸 어떻게 되게 전시회도 많이 보고, 그리고 보면 막 예술사 책 같은 것도 되게 많은데 그런 것도 계속 꾸준히 읽고, 뉴욕이나 이제 뭐 해외 같은데 신진 아티스트들은 어떤 작업하는지도 계속 보고 하면서 계속 연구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머리에 심는 거죠. 아, 이런 작업도 되게 늘어났구나 막 이러면서.
어쨌든 개인 작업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고 싶은 게 잘 떠오르지 않을 때 어떻게 하세요?
그럴 때 전시를 많이 보고 신진 예술가들을 되게 많이 찾아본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어쨌건 영감이 필요한 거잖아요, 쉽게 말해서.
네.
근데 이 영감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활동을 해야지 영감이 생기니까 뭐 영화를 보는 방법도 있고, 하다못해 요즘 뭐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 뭐 이런 걸 통해서도 너무 대단한 작품들이 많으니까 그걸 보고 어, 저 캐릭터를 한번 내 스타일로 한번 표현해보고 싶다 이런 좀 아이디어가 좀 쉽게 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안 풀릴 때 당연히 있긴 한데 그래도 뭔가 처음에 그런 키워드 같은 거는 주변에 뭐 많은 컨텐츠들이나 작품을 통해서 먼저 얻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뭐냐면 내가 작업을 했어요.
네.
형편없어 보일 때 어떻게 하세요?
아, 저도 자주 그랬는데 지금도 가끔 그러는데
아, 나 진짜 기웃밥이네 이런 생각하고 다른 작가들 보면서 아, 어떻게 극복하세요?
아, 사실 그럴 때는 이제 요즘 근데 후작업을 되게 많이 하는 세대다 보니까 일단 어떻게든 살려는 보려고 <laughs> 그래서 만약에 이게 찍을 때부터 잘못, 그러니까 사실 이제 뭐 시간적으로 쫓겼을 때 그럴 경우가 가끔씩 생길 수도 있는데, 아, 그럴 때는 그냥 후작업에서 좀 더 고생을 많이 해서 어떻게 해서 하는데 그래도 만족스럽지 않을 때가 있으면, 그렇죠. 그래도 사실 촬영부터 잘못되면 후작업에서도 한계가 있으니까 약간 반성의 시간을 갖고.
그렇죠.
<laughs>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내가 되게 별로라고 생각해도 이 사진을 되게 좋게 봐준 사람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 생각하면서 조금 위안도 받고.
그러면 사진의 미래 어떻게 보십니까?
사진의 미래요. 아, 요즘 근데 막 에이아이가 너무 많아지니까 요즘 뭐 제품도 알아서 찍어주는 기계도 개발되고 막 이러고 있다고 하는데 기계적 한계가 있지 않을까? 사람이 그래도 필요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래서 더더욱 자기 색깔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에이아이 따위한테 질 수 없어 할 수 있는 나만의 무기. 저 십 년 뒤 사진계가 좀 궁금하긴 해요, 저도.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 있을까?
왜냐면 저희가 그래도 이십 대 마지막이라고는 해도 앞으로 삼십 년은 더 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십 년 뒤에 강제 은퇴가 될 수도 있으니까.
뭐 하지? 뭐 해먹고 살지? 영상은 계획 없으세요?
영상을 <laughs> 제가 영상을 너무 배워보고 싶어서 학원을 다녀봤는데 그게 그 클래스가 제가 알기로는 십이 회에 나가는 클래스였거든요. 근데 삼 회 나가고 내가 그래 돈이 아깝긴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자고 안 나갔단 말이야. 참 환불해달라고도 말 못해. 나의 의지, 나의 의지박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저는 그러니까 영상도 당연히 배우고 싶고 막 기본적인 편집은 할 수 있는데 세밀하게 가는 건 좀 힘든 것 같아요. 전 약간 그러니까 이제 단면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수업을 계속 받다 보니까 전
그 스토리 라인을 짜기가 힘든가요?
어, 스토리, 그러니까 그거죠. 이제 스토리 라인을 너무 거창하게 짜니까 만족도가 더 내려가요.
아,
<laughs> 어, 내 머릿속은 이미 할리우드인데 실전은 그 과거 유씨씨 느낌으로 <laughs> 가고 있어서.
음,
저는 근데 모든 일에 전문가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진도 찍는 사람이 있으면 오퍼레이터가 있고, 오퍼레이터가 있으면 리터처가 있고, 약간 이렇게 좀 세분화되는 것처럼 영상도 <laughs> 그러니까요.
엄청 많죠, 영상은 뭐.
거기는 더 크니까.
팔, 초점 맞춰주는 사람도 있는데 뭐.
맞아. 거기는 엄청 넓으니까. 영상? 그래도 뭔가 공부는 조금씩 더 해볼 계획은 있긴 합니다. 제가 사주를 봤는데 새로운 공부를 좀 하라고 하더라고요.
새로운 거?
네, 한 오월 달쯤에.
아, 슬럼프 극복 어떻게 하세요?
전 그냥 쉬어요.
아, 그냥 쉽니까?
네, 진짜 쉬어요. 그냥 일주일 동안 집에 멍 때리고 누워있고 고양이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약간 근데 슬럼프 때는 전 쉬는 게 제일 특이하긴 것 같아요. 근데 그거지, 이제 슬럼프가 오기 전에 내가 쉬어도 방어할 수 있는 <laughs> 그, 그러니까 그거죠.
자본. <laughs>
그러니까 슬럼프가 오기 직전에 오히려 더 일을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정신을 못 하게.
음,
그래, 이것만 하고 쉬자, 상우가 이것만 하고 쉬자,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빡세게 달린 다음에 한 일주일 동안 캘린더 닫아놓은 다음에 이제 조용히 봉인을 들어 겨울잠처럼 이렇게 잠들러 가는 거죠. 근데 좀 쉬고 생각 없이 막 이런 뭐 드라마 같은 거 재방송도 보고 하다 보면은 좀 머리가 좀 리프레시 돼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뭐 하세요, 슬럼프 때?
맞아. 아, 요즘 요즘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슬럼프예요?
요즘 요즘 아, 내가 요즘, 요즘 사진을 보면은 뭐 이거 이미 다 세상에 있는 거 아닌가?
<laughs> 해마? 음. 그쵸, 그런 생각 많이 할 수 있죠.
이 생각 딱 들면서 막히더라고.
근데 약간 그건 있어요. 만약에 이 사진이 너무 좋아서 나도 이렇게 찍어야지 이걸 레퍼런스로 가져와도 절대 똑같이 못 찍거든요.
맞아.
어쨌거나 이걸 내가 재해석을 한 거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작업을 보면서 어, 다음에 이런 거 추가해볼까를, 저는 그래서 사진을 프린트해 놓는 걸 되게 좋게 생각하거든요. <laughs> 모니터를 한 번 볼 때랑 이렇게 출근해서 벽을 한 번 볼 때랑 퇴근할 때 한 번 볼 때랑 할 때마다 그 사진의 단점이 점점 계속 보인단 말이에요. 어, 다음에 찍을 때는 아 저걸 라이팅을 한 일 미터만 더 높였으면 이뻤을 텐데 약간 이런 거나, 아니면 아 톤에 그린기가 너무 들어가는데 살짝 마젠타를 넣을 걸 그랬나? 약간 이러면서 지나가면서 한 번씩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게 내리에 박혀 있어서 다음 촬영할 때 그걸 접목을 시켜보고 도전을 새로 해볼 수 있으니까 만족스럽지 않은 사진도 뽑아놓고 잘 보이는데 계속 붙여놓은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아, 이것도 학교 다닐 때 배웠어요, 교수님한테. 사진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좋네요.
<laughs>
<laughs> 스튜디오 잠깐 같이 돌아봐도 돼요?
아, 네.
오케이. 바로 이어서 가야지.
아, 씨.
<laughs> 자, 여기는 원픽 스튜디오죠.
아이고. 네, 스튜디오 원픽.
아, 앞뒤가 바뀌었군요.
네. <laughs>
<laughs> 자, 여기 찍으셨던 사진들.
열심히 디피 중이었습니다. 제가 폴라로이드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거죠, 오토맨.
아, 네, 맞아요.
어, 가운데는 올림푸스 뮤투인가요? 뮤원인가요?
네, 저는 스타일리스트 실장님 건데.
음.
<laughs>
<laughs> 데이즈드랑 작업을 많이 하셨나 보네요.
어, 한 번 했습니다. <laughs>
사진이 두 개니까 두 번인가요? <laughs>
여기는 이제 사무 공간. 사무실이 좀 더러워서 지금. <laughs> 여기가 여기가 파우더룸입니다.
여기 이제 헤매. 와우. 와, 이거 이거 비싸, 비싸겠다.
맞아요. 여기, 여기가 좀 거울 셀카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laughs> 셀카. 안녕하세요. <laughs>
얘가 이런 이렇게 터치로 껐다 켤 수 있습니다.
의상 거는 곳이고.
의상은 뭐 여기서 커튼 쳐서 갈아입기도 하고 여기서 이걸 쓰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정리가 좀 안 돼 있는데 네, 여기 네, 호리존입니다.
아, 이 정도면 정리 잘 됐죠. 호리존. 이거 포맥스 이천을 쓰시네요.
네, 이천도 쓰고 이육백도 쓰고 하고 저게 텅스텐.
이천이죠, 이거 이천.
네,
아, 저희는 천밖에 없는데.
천도 두 개 있긴 한데 하고 저 요즘 이 조명을 많이 써요. 호루스 밴드 거.
크, 엘엑스 이천.
네, 정리가 안 돼서 숨겨놨는데 <laughs> 장비, 장비 창고.
<laughs> 헬리로 숨겨놨는데. <laughs>
<laughs> 장비 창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대박.
흉고는 한 삼 점 삼 미터 되나요?
삼 점 이인데 중간에 내려오는 것 때문에 아, 그래서 빨리 성공해서 이사 가야죠.
삼 점 이?
<laughs> 스튜디오 원픽 이월점 <laughs> 홍보 한번 해주시고요.
좋아요. 아이, 아이맥
다양한 사진을 찍고 있는 곳입니다. 모니터용으로 쓰는데 딱 작업하기 좋은 컴퓨터인 것 같아요.
백만 원이면 사고 거의 백오십인가?
어, 맞아. 가격대도 애플 치고 굉장히 착하게 나왔으니까.
네.
이게 이제 학교에서 했던 이제 뭐 포트폴리오 북이나 이제 교재하고 이런 게 컴북. 그냥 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뭐 플래시, 필 라이트랑 키 라이트를 어떻게 쓸지 이렇게 분석을 했을 때 찍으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조명 수업하고 컬러 암실인데 제가 다닌 학교는 컬러 암실 수업이 지금은 이제 사실 장비적인 그것 때문에 많이 사라졌는데 아직 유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말했던 것처럼 한 학기 동안 이렇게 배운 내용들을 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이걸 파이널 작업을 뭘 할지 이런 식으로 작업 계획서를 쓴 다음에 이렇게 뭐 이 촬영 과정을 이랬습니다 해가지고 날짜별로 해가지고 되게 별게 없네요. <laughs> 뭐 이런 작업을 만들고. 아, 인상사진. 이때 전 인물사진을 되게 재밌게 배웠어가지고 어, 여기 이제 지금의 저의 사업 파트너신데 <laughs> 형 사진 나와도 되나요? 네, 아, 상관없대요. 한번 마음껏 찍으세요.
아, 예.
<laughs>
잘생기셨어요.
형 인상사진 때야 필름. <laughs> 좀 충격적인데? 이렇게 인물 조명에 들어갈 때마다 어떻게 인물이 다르게 보일지. 근데 학과에 다니면 이거를 나올 때까지 찍게 하시니까 그러니까 몸에서 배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이건 이제 매거진 리서치라고 이, 이 매거진의 이 사진은 어떤 조명을 사용해서 표현되었느냐. 이건 이제 조명을 써서 노을빛을 연출하는 법 했고 이제 뭐 이런 걸 다 배워가지고 그래서 나는 아, 이런 포토샵 요즘 퀵툴이 좋은데 우리 때는 루키로.
맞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뭐 이제 저는 인물 프로젝트에서 크라운이란 시리즈를 이렇게 하고 싶고 뭐 이렇게 모델은 이런 날짜로 해서 이런 시안으로 작업을 할 거다. 그래서 처음 잡은 시안이 이거였는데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한 다음에 뭐 백에 이런 텍스처를 합성하겠다. 뭐 이런 작업을 했습니다. 이때는 진짜 재밌었어요, 작업. 이게 지금은 인스타에 없지만 한때 올라와 있어. <laughs> 이런 수업을 배웁니다, 사진과에서. 저는 그래서 좀 빡세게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진짜 밤에 랩실에서 치킨 먹으면서 밤새면서 작업을 해도 지나고 보면 그게 다 자산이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초청해 주셔가지고.
네, 누추한 곳까지 와주셔가지고.
아유, 아유.
<laughs> 예, 예.
귀한 곳에 누추한 사람이 왔어요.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어, 이런 인터뷰는 처음이라, 인터뷰라고 해야 되나요? 소통은 처음이라. <laughs> 어색.
<laughs> 유튜브 채널은 생각 없으세요?
유튜브 채널이요? 여기 제가 편집 못해서 가르쳐 주실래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어, 많이 어색하고 버벅거린 게 많은 것 같은데 좋게 봐주시고 앞으로 열심히 작업할 테니 작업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여기까지.
끝. 아.